안녕하세요. 환자티비의 환자입니다. 저는 지금 성심병원에서 입원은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좀, 좀 있으면 퇴원을 하는데, 사실 퇴원을 하는 게 좋은 의미로 퇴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다른 병원으로 이제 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퇴원을 하는 상황이고, 네, 그 상황이 뭐 호전적인 상황에서 조금 이동하는 거면 좋은데, 여기서는 더 이상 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유지만 된다, 그래서 여기서 있다는 게 좀 무의미하기 때문에 이동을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지금 아, 병원 컨택하는 것도 쉽지 않았었는데, 지금 다음 주에 서울 성모병원으로 일단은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 서울 삼성병원에서 갑자기 아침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내일 빈자리가 하나 있어, 생겼다. 그래가지고 내일 오시려면 오셔라. 그래서 저 고민을 했죠. 아, 뭐 내일 굳이 가야 되나? 일주일만 버티면 성모병원에 갈 수 있는데, 아무래도 성모가 조금 이게 더 유명한 그 이 치료에 대한 임상 실험, 임상 결과가 많기 때문에 가고 싶었는데, 또 성모병원에서 듣는 것도 좋은데 서울 삼성병원에서 한번 어떤 또 의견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이렇게 잠시 뒤에 전화 좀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여자친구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하필 딱 그때 담당 주치의가 와가지고 뭐 불편한 점 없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이래저래 해가지고 병원 두 개가 컨택이 좀 갑작스럽게 됐다. 그래서 가봐도, 가보는 게 뭐 좋겠냐 안 좋겠냐 하니까 음, 뭐 잡혀있으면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막 이런 식으로 아, 엄청 두루뭉실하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디에서 그래서 가라는 건가 말라는 건가, 그래서 가는 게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가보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냥 뭐, 뭐 안 가는 것보다 가보는 게 좋기도 좋게 하겠지. 근데 지금 제가 면역력이 좀 약하니까 마스크를 끼고 가야 되는데, 이 마스크 끼고 이렇게 하면은 안경 끼신 분들은 이거 다 알 거예요. 이게 습기가 차가지고 눈앞이 캄캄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마스크 끼는 거 싫어하긴 하는데 이제 앞으로 나가면은 마스크 끼는 거를 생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염에 취약해요. 그리고 우리는 예전에부터 이제 코로나 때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나서 한 뒤로 감기에 잘 안 걸렸었거든요. 근데 항상 질문하시는 게 뭐 이렇게 면역력이 약해져가지고 감기 걸린 적이 있냐고 하는데 없거든. 최근에는 오히려 좋아졌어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고, 내일 일단은 사, 서울 삼성병원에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가가지고 어차피 진료만 보는 거라 가지고 크게 문제될 건 아니고, 진료 본 다음에 또 그 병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또 비교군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게 큰 병을 알았을 때는 한 개의 병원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 가지 비교를 해봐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선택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좀 있으면은 제 깜찍이 토끼 소녀가 오, 오기로 했거든요. 토끼가 오면은 또 이게 또 짐 정리도 좀 하고 일단 집에서 하루 좀 푹 쉬었다가 내일 다시 서울 삼성병원에 한번 가가지고 저희 상태를 조금 산사치 아라리 꼼꼼하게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요새 많이 힘들고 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아파 보면은 또 감정 기복이 이렇게 확확 돼요. 어제는 굉장히 조금 힘든 상황이어가지고 영상도 안 올렸는데 앞으로 좀 힘내가지고 웬만해서는 좀 영상도 자주 올리고 제가 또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감사한 마음은 제 여자친구가 집 정리를 새벽까지 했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퇴원하니까 제 여자친구도 좀 일이 바쁘거든요. 항상 부지런하고 한데 집 정리를 또 오랜만에 이게 좀 평소 이상으로 빡세게 해야 되다 보니까 밀려있던 거랑 막 하다 보니까 굉장히 또 잠도 설쳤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좀 아프고 제가 아프지 말고 그냥 같이 제가 이제 건강해지면은 제가 설거지랑 보통 빨래, 요리, 화장실 청소 요거 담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은솔이는 누워가지고 밥그릇 기다리기 담당, 그리고 코골기, 그리고 노랗게 만들기, 또 갑자기 밀어붙이기, 제가 침대에 밀어붙여 당, 당한 적도 많거든요. 그런 거 담당이라 가지고 제가 빨리 건강 찾아가지고 역할 분담을 이제 다시 rebalancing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사실 이렇게 주식을 많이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아름아름 이렇게 조금씩 했는데 요새 갑자기 수익률이 국장이 엄청 불타가지고, 저는 원래 국장을 안 했는데 그냥 간단하게 한 몇백만 원 정도 넣었는데 오, 이게 지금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몇백만 원 벌어가지고 요거를 팔까 생각 중인데 불타는 장에는 빼지 마라. 이게 또 명언이 있기 때문에 불타는 자리에 올라가지 말고 들어가 있는 걸 버티면 됩니다. 좀 버틸 생각이고, 지금 제가 들어간 게 전반적으로 처음에 지지부진하다 갑자기 치고 올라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침 조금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원래는 리스크 없는 투자를 많이 하는데 조금 공격적으로, 약간 더 한 발치 더 공격적으로 했는데 그게 이번에 장이랑 잘 맞물려가지고 그래도 수익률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제가 항상 말하는 게 그거거든요. Exit가 중요하다. 팔지 않은 이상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기다리겠습니다. 설레발치지 않고 덤덤하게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음, 이제 병원이 바뀌면 그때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안녕.